천구백육십 년대 일본은 빠르게 경제 성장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올림픽을 개최하고 세계 무대에 당당히 선진국의 면모를 과시하던 시기였죠. 하지만 그 화려한 빛의 이면에는 깊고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마치 그 그림자 속에서 튀어나온 듯 일본 열도를 충격과 공포에 빠뜨린 잔혹한 연쇄 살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네 명의 무고한 생명이 단 한 사람의 엽총에 의해 차례로 쓰러져갔던 끔찍한 비극이었죠. 아무런 연고도 없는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살해한 범인의 정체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는 왜 이토록 극악무도한 범죄를 저질렀을까요? 그의 삶은 어떠했으며 그의 죽음은 일본 사회에 어떤 질문을 남겼을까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살인사건의 전말을 넘어 한 인간의 비극적인 삶과 그를 둘러싼 사회 구조가 어떻게 파멸적인 범죄로 이어질 수 있었는지, 그리고 이 사건이 일본 사회와 사형제도에 어떤 거대한 논쟁을 불러일으켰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유효한 깊은 질문들을 던지는 한 청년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그의 이름은 나가야마 노리오. 천구백사십구 년 일본 홋카이도에서 태어난 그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불운의 그림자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일곱 형제 중 막내로 태어났지만 그의 어린 시절은 따뜻한 보살핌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아버지는 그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가정을 버렸고 어머니마저 그가 갓난아이일 때 가족을 떠나버렸죠. 어린 노리오는 마치 버려진 인형처럼 이 집 저 집을 전전하며 친척들의 손에 맡겨져야 했습니다. 정착할 곳 없이 뿌리 뽑힌 채 흔들리는 나무처럼 위태로운 나날들이 계속되었던 겁니다. 매서운 한파가 몰아치던 홋카이도의 겨울밤, 어린 나가야마는 뼈를 에는 듯한 추위 속에서 끼니를 걱정해야 했습니다. 배고픔은 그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가장 무서운 적이었죠. 학교에 갈 나이가 되었지만 그의 가난은 그마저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하고 세상의 냉정한 시선 아래 마치 투명인간처럼 존재감을 잃어갔던 한 청년의 모습이 그려지시나요? 그는 사회로부터 철저히 소외된 채 누구에게도 기대지 못하고 홀로 고립되어 갔습니다. 어머니의 사랑도 아버지의 보호도 없이 자란 그의 마음속에는 깊은 정서적 결핍이 자리 잡았을 겁니다. 어린 시절부터 경험한 극심한 빈곤과 가족 해체는 그의 영혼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죠. 세상은 그에게 따뜻한 손길 대신 차가운 무관심만을 내밀었고 그는 결국 아무도 손 내밀지 않는 외로운 섬처럼 고립되어 갔던 겁니다.
햇빛 한 줄기 들지 않는 허름한 골목, 무너져가는 폐가 속에서 싹튼 절망감은 미래에 대한 희망 대신 오직 어둠만이 가득했던 그의 세상을 대변하는 듯했습니다. 그렇게 나가야마 노리오의 삶은 태어날 때부터 드리워진 불운의 그림자 속에서 점차 파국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죠. 삶의 벼랑 끝에 선 나가야마에게 세상은 더 이상 무관심으로만 일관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이제 생존을 위한, 어쩌면 복수를 위한 선택을 감행해야만 했죠. 천구백육십팔 년 가을, 홋카이도의 차가운 바람이 불던 어느 날, 그는 미군 기지 담장을 몰래 넘어섰습니다. 어둠 속에서 그의 손에 쥐어진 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그의 절망이 만들어낸 파멸의 도구, 엽총 한 자루와 실탄 몇 발이었죠. 돈을 향한 맹목적인 갈망은 그를 벼랑 끝으로 내몰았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적인 선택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손에 쥐어진 엽총은 마치 세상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는 방아쇠처럼 보였습니다. 희망 없는 삶 속에서 유일하게 얻을 수 있는 것이 돈이라고 믿었던 그는 그 돈을 얻기 위해 무고한 생명을 해치는 길을 택했던 것이죠. 천구백육십팔 년 시월 십일일, 나가야마 노리오는 도쿄에서 첫 번째 범행을 저지릅니다. 평범한 택시 운전사를 총으로 쏴 살해하고 얼마 되지 않는 돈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일본 사회에 서서히 불안감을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며칠 뒤 그는 교토로 이동해 또 다른 택시 운전사를 살해하고 돈을 강탈합니다. 그리고 홋카이도로 다시 향해 그곳에서도 한 경비원을 살해했습니다. 불과 한 달도 채 되지 않는 짧은 기간 동안 일본 열도 곳곳에서 무고한 시민들이 연이어 희생되는 믿기 힘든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마치 일본 전역을 무대로 한 잔혹한 유랑극처럼 그의 범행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이어졌습니다. 도쿄의 번화가부터 교토의 고즈넉한 거리, 그리고 홋카이도의 한적한 마을까지 그 어디도 안전하지 않은 듯했습니다. 아무런 연고도, 특별한 이유도 없이 그저 돈을 빼앗기 위해 차례로 희생된 네 명의 생명. 피해자들은 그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이웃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영문도 모른 채 나가야마의 총구 앞에서 쓰러져야만 했죠. 이 일련의 사건들은 일본 사회를 엄청난 공포와 혼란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언론은 연일 그의 잔혹한 범죄를 대서특필했고 시민들은 밤거리 외출을 꺼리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범인이 누구인지, 왜 이런 무자비한 범행을 저지르는지 그 어떤 단서도 찾기 어려웠기에 공포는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찰은 전례 없는 대규모 수사팀을 꾸려 범인 검거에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일본 전역에 걸쳐 수사망이 좁혀졌고 수많은 목격자 진술과 증거들을 토대로 범인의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나가야마는 마치 유령처럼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 애썼죠. 그는 범행 후에도 아무렇지 않게 일상생활을 이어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내면에는 과연 어떤 감정들이 소용돌이치고 있었을까요? 아마도 그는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일들에 대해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못했을까요? 아니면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비틀린 절규가 숨어 있었을까요? 희망 없는 삶 속에서 그가 선택한 파멸의 길은 결국 더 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일본 사회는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고 사람들은 이 무자비한 살인자가 대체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이 그를 이토록 잔혹하게 만들었는지 답을 갈구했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기 전의 고요함처럼 그의 범행은 사회 전체에 팽배했던 어두운 그림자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경찰의 끈질긴 추적 끝에 마침내 나가야마 노리오의 정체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의 파멸적인 행보는 이제 법의 심판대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경찰의 끈질긴 추적 끝에 마침내 나가야마 노리오의 정체가 드러나기 시작했고 그의 파멸적인 행보는 이제 법의 심판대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었죠. 오랜 도피 생활에 지친 기색이 역력했던 그는 마침내 미군 기지에서 훔친 총기를 팔아넘기려던 순간 체포되고 맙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그는 도쿄에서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스물 살 청년의 얼굴에는 오랜 도주와 신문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사회에 대한 깊은 불신과 경계심을 담고 있는 듯 보였죠. 그를 조사하던 수사관들은 대체 무엇이 이 젊은이를 이토록 잔혹한 연쇄살인범으로 만들었는지 그 내면의 미스터리를 풀어내려 애썼을 겁니다. 법정에 선 나가야마는 냉담한 시선으로 방청객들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태도는 마치 자신이 저지른 끔찍한 일들에 대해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비춰지기도 했죠. 하지만 재판 과정에서 드러난 그의 비극적인 어린 시절과 사회의 무관심은 많은 이들에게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극심한 빈곤, 가족 해체, 그리고 그 속에서 홀로 고립되어야 했던 한 인간의 삶은 단순한 살인자의 이야기가 아니었죠. 그는 법정에서 자신의 불우했던 삶을 담담하게 진술하며 사회가 자신에게 저질렀던 폭력에 대한 증오를 간접적으로 드러냈습니다.
마치 자신을 파괴한 세상에 대한 복수처럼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차가운 감옥 창살 너머 나가야마 노리오의 삶은 뜻밖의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는 옥중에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종이와 펜에 의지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행위였을지 모르지만 점차 그의 글은 사회를 향한 날카로운 질문과 깊은 성찰을 담게 됩니다. 마치 메마른 땅에서 피어난 꽃처럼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 한 사형수의 작가적 재능이 꽃을 피운 것이죠. 그의 첫 소설인 무지개 다리를 비롯해 여러 작품들이 세상에 나오자 일본 사회는 다시 한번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은 살인자의 글 속에서 예상치 못한 순수함과 통찰력을 발견했으니까요. 그의 책들은 서점에서 팔려나가기 시작했고 많은 독자들이 그의 글을 읽으며 한 인간의 비극적인 삶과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글을 통해 자신이 저지른 범죄의 무게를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자신을 나락으로 밀어넣은 사회의 책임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가야마의 글은 단순한 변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회의 어두운 그림자를 고발하는 비틀린 절규이자 동시에 희망을 갈구하는 목소리였던 것이죠. 그의 사건은 일본 사법체계에 엄청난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특히 사형 제도에 대한 깊은 논쟁을 촉발시켰는데요. 천구백팔십삼 년 일본 최고재판소는 나가야마 노리오 사건을 계기로 사형 선고의 기준을 정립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나가야마 기준이라고 불리는 것인데요. 범죄의 동기, 수단과 방법, 잔악성, 피해자의 수와 상해 정도, 유족의 감정, 사회적 영향, 범인의 연령, 전과 유무 등 아홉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사형 여부를 판단해야 한다는 기준이었죠. 이 기준은 이후 일본 사형 판결의 중요한 척도가 되었고, 나가야마의 사건이 얼마나 큰 사회적 반향을 일으켰는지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사형 집행까지 무려 이십 년 이상 이어진 법정 공방은 일본 사회의 사형 제도의 존폐와 인도주의적 관점에 대한 첨예한 대립을 야기했습니다. 한편에서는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자에게는 응당한 처벌이 내려져야 한다고 주장했고, 다른 한편에서는 나가야마의 불우한 배경을 고려하며 사형만이 능사는 아니라고 역설했죠. 길고 긴 시간을 감옥에서 보내며 늙어가는 나가야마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복잡한 감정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그 시간 동안 작가로서의 삶을 살았고 자신의 인세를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마침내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일일 나가야마 노리오에게 사형이 집행됩니다. 그의 나이 마흔여덟이었죠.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사회에 대한 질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형장으로 향하는 그의 마지막 발걸음은 단순히 한 살인자의 최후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것은 극심한 빈곤과 무관심이 한 인간을 어떻게 파괴하고 극단적인 범죄로 이끌 수 있었는지, 그리고 사형 제도가 과연 정의를 구현하는 유일한 수단인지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우리 사회에 던지는 듯했습니다. 그의 절규는 단순히 살인자의 변명이 아니라 사회의 어두운 그림자를 고발하는 목소리였음을 깨닫는 지점이었던 것이죠. 나가야마 노리오 사건은 오랜 시간이 흘렀음에도 여전히 일본 사회와 전 세계의 사형제도, 빈곤, 그리고 사회적 소외가 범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과연 이러한 비극을 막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한 인간의 파멸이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해야 할 문제임을 환기시키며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잊혀지지 않는 이야기를 통해 깊은 성찰의 시간을 가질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